MBTI WORLD 15편 인팁 캐릭터 소개. MBTI 월드에 입장하시겠습니까? 게임 스타트!
캐릭터를 선택해주세요. I, N, T, P. 당신의 MBTI 수치를 입력해주세요. I 76, N 88, T 83, P 92, T 68. 논리적인 사색가 인팁을 선택하셨습니다. 캐릭터 정보 보기. 특징, 지적 호기심이 많음. 체력 20, 정신력 20, 공격 10, 방어 10, 논리 20, 이성 20, 직감 20, 호기심 80, 분석 20, 열정 20, 독립성 60, 융통성 50, 창의력 50, passive skill, 왜? 왜? 원인을 분석하고 싶은 심리. Passive skill이란 별도로 키거나 끌 수 없이 항상 효과를 발휘하는 스킬. MBTI 월드에서 passive skill은 캐릭터 고유 스킬로 존재한다. 게임 시작 전 원하는 능력치를 한 가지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원하는 능력치를 선택해주세요. 1. 감성 2. 친화력 3. 공감 능력. 1번 감성을 선택하셨습니다. 감성 0. 캐릭터 선택 완료. 로딩 중.
MBTI WORLD 프롤로그.
Skip. 나뭇가지 받아서 슬라임 잡으러 이동하는 인팁.
근데 main quest는 꼭 해야 되나?
공격하는 인팁. 공격하는 슬라임.
아야, 아야.
공격하다 부러지는 나뭇가지.
그냥 잡자.
공격하는 인팁. 슬라임 한 개 정화 완료. Level up! 레벨 2가 되었다.
차이가 없네. 나뭇가지는 왜 준 거지?
신전으로 가는 도중 마을을 발견함.
응? 마을이네. NPC도 많네.
도서관 발견.
응? 도서관? 게임인데 skill book도 있나?
도서관 방문.
책을 읽으면 지식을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오, 마법 skill book도 있나요?
마법 관련 책은 이쪽입니다.
마법 종류가 다양하네. 이것도 읽어봐야겠다.
집중해서 책 읽는 인팁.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도서관에서 나오지 않는 인팁. 인팁은 모험을 시작할 수 있을까? 16편의 계속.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